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된 이재명 경기지사에 대해서 2차 공판이 열렸습니다. 확정되지 않은 개발이익을 부풀린 대장동 개발업적 과장 사건이 다뤄졌는데 이 지사는 사실이 아니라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. 윤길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재명 경기지사를 보러 온 지지자들에게 가볍게 눈인사를 한 이 지사는 취재진의 질문에 아무 대답 없이 법정으로 들어갔습니다. 오늘도 직접 변론하실 건가요? 두 번째 공판도 첫 공판과 같이 대장동 개발 업적 과장 사건이 다뤄졌습니다. 성남시청 공무원과 선거 공보물 제작업체 관계자 등 증인 2명에 대한 신문에서 이 지사는 직접 질의를 하는 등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. 검찰은 확정되지도 않은 대장동 개발 이익을 5,500억여 원으로 부풀려 환수한 것처럼 표현한 것은 명백히 문제라는 입장인 반면에 이 지사 측은 1차 공판과 마찬가지로 인가 조건부터 성남시의 몫을 정한 사업이라며 확정된 수익이 맞다고 맞섰습니다.
민간으로부터 공공 영역으로 이익을 환수했다. 다시 민간이 이 이익을 갖지는 못한다. 이런 표현을 한 겁니다.
이 지사의 검사 사칭 사건과 친형 강제 입원 혐의는 다음 재판부터 다뤄질 예정입니다. 오는 17일 이재명 경기지사에 대한 세 번째 공판이 열릴 예정인 가운데 1심 선고는 이르면 오는 6월 내려질 전망입니다. MBN 뉴스 윤길환입니다.